천 원만 투자하면 일주일에 한번 그냥 따라만 해도 피부과 갈 필요 없는 스킨케어 루틴이 있어요. 몇 가지 디테일 꼭 지켜줘야 탄력, 피부 진정 효과까지 보는 얼음땡 루틴이 완성됩니다. 안녕하세요. 쉽고 빠르게 피부 정보 알려주는 여러분의 피부관리사 이지한뷰티입니다. 사월은 참 추웠다가 더웠다가 날씨가 되게 오락가락하지 않나요? 오월이 되면 금방 더워질 것 같은데요. 이럴 때 제일 문제되는 게 바로 피부 온도예요. 화장 뜨고 모공 열리고 열감 때문에 얼굴에 트러블 올라오고. 그래서 오늘은 피부관리사인 제가 피부 온도 싹 내리고 진정, 탄력까지 꽉 잡아주는 얼음땡 홈 케어 루틴 알려드릴 건데요. 솔직히 관리샵에서 쓰는 방법이라 이 방법까지 알려드려야 하나 고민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. 지금 알아두시면 환절기부터 여름까지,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전부 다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 알려드리기로 결심했어요. 하루에 천 원만 투자하며 피부과 갈 필요 없는 루틴이니까 꼭 디테일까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먼저 첫 번째 준비물은 soothing 젤인데요. soothing 젤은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던 해수젤, 알로에젤, 판테놀이나 히알루론산 젤 어떤 걸 사용하셔도 괜찮아요. 사실 관리샵에서는 알로에 젤보다는 해수로 만든 젤이나 판테놀이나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는 젤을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신다면 이런 soothing 젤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열감이 있을 때는 soothing 젤 단독으로 일 차 팩 해주는 것만으로도 피부 진정은 충분히 돼요. 하지만 열로 인해 생긴 탄력 저하, 모공, 잔주름까지 케어하려면 꼭 펩타이드 성분이 필요합니다. 저는 그래서 아세틸헥사 펩타이드 원액을 넣어볼 건데요. 피부관리실에서도 진정 케어를 할 때 이렇게 soothing 젤에 원액을 넣어서 기기관리나 일 차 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. soothing 젤의 흡수력과 효과를 동시에 높일 수 있는 완전 꿀조합입니다. 제가 그중에 아세틸헥사 펩타이드 원액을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. 아세틸헥사 펩타이드는
피부 속 콜라겐 생성 촉진, 표정 주름 개선, 탄력 강화, 피부결 정돈까지 해주고요.
그래서 시술 없이도 탄탄하고 쫀쫀한 피부를 만들고 싶을 때 사용하는 진짜 좋은 성분인데요. 관리실 제품 중에 사실 아세트 펩타이드는 안 들어간 제품이 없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성분이에요. 그래서 soothing 젤에 원액을 두세 방울 정도 섞어서 얼굴 전체에 발라주실게요. 여기서 끝나면 관리샵 방법이 아니겠죠? soothing 젤과 펩타이드의 효과를 쫙 잡아주기 위해서 모델링 팩을 올려줄 건데요. 이렇게 soothing 젤을 바른 상태에서 모델링 팩은 잘 올라갈 수가 없겠죠. 그리고 모델링 팩은 물이 너무 많으면 흐르고 적으면 금방 굳어서 물 조절이 정말 어렵잖아요. 이럴 때 피부관리실에서는 눈을 덮는 거즈를 사용하지만 셀프로 케어할 때는 눈과 입이 뚫려있는 시트 타입의 솜을 추천드리는데요. 특히 제가 추천하는 이 솜은 텐셀 시트로 되어 있는데 텐셀은 일반 면보다 밀착력이 좋아서 soothing 젤의 흡수력을 올려주고요. 거즈보다 훨씬 부드러워서 피부와의 마찰을 줄여주니까 민감성 피부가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. 시중에 물을 묻히면 늘어나는 솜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코나 입에 사용할 구멍이 뚫려져 있는지 확인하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오늘 루틴에서는 구멍이 뚫려있는 솜 한 장, 구멍이 뚫려있지 않은 솜 세 장을 물에 충분히 적셔주시고요. 턱부터 차례대로 솜을 늘려서 얼굴에 붙여주실게요. 그 뒤에 모델링 팩을 올려줄 건데요. 제가 가성비 모델링 팩으로 굉장히 추천했던 제품이죠. 메디플라워의 쿨 제품을 사용해 볼게요. 이 쿨 제품은 사용 즉시 피부 온도가 내려가는 느낌이 확 들고요. 기분 좋은 민트향이 나고 양이 넉넉해서 지금부터 여름까지 사용하시기에 충분하실 양이에요. 이렇게 모델링 팩을 얼굴 전체에 올려주고 아까 늘어나는 솜이 한 장이 남았죠. 이건 턱에 붙여줘서 모델링 팩 무게 때문에 턱 탄력이 무너지는 것까지도 관리해줄게요. 이제 십오 분 정도 지나고 나서 제거해 주실 건데요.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얼굴에 남은 soothing 젤을 전부 다 걷어주시고요. 예민하지 않거나 이미 이런 soothing 젤이 적응이 되신 분들이라면 솜에 토너를 묻혀서 얼굴에 모델링 팩 잔여물만 살살 제거해주세요. 여기서 추가로 수분크림 정도 바르는 건 선택으로 해주세요. 그러면 오늘 관리는 여기서 끝입니다. 기존에 사용하시던 soothing 젤을 사용한다면 이 아세트레사 펩타이드 원액은 만 원대, 모델링 팩도 만 원 정도. soothing 젤과 솜을 같이 구매한다 하더라도 한 번 구매로 스무 번은 사용할 수 있어서 일 회에 천 원대로 정말 손쉽게 관리샵 루틴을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. 이 관리 지금부터 해두시면 여름까지 진짜 유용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꼭 기존에 알로에 팩도 해보고 모델링 팩 관리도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 원액 추가해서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. 오늘은 지금부터 여름까지 따라할 수 있는 관리샵 스킨케어 루틴을 알려드렸는데요. 사실 피부 장벽이 엄청나게 무너지신 분들이라면 시중 제품을 이용한 오늘의 방법은 효과가 더딜 수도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저와 함께 피부관리 홈 케어 상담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저와 만나는 링크도 더보기란에 달아드릴게요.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